현대사에 어두운 그림자를 남긴 노태우 대통령의 장남 노재헌은 지금까지도 공적인 자리에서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침묵의 아들로 알려져 있다. 노재헌은 천구백육십오 년 노태우 대통령과 김옥숙 여사 사이에서 태어나 경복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에서 학사 학위를 받았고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정치학 석사, 조지타운 대학교에서 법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. 이후 미국 뉴욕주 변호사 자격을 획득해 다국적 로펌에서 변호사로 활동했다. 천구백구십 년 당시 이십육 세였던 노재헌은 청와대 영빈관에서 신동방그룹 신명수 회장의 장녀 신정화와 결혼해 이남 일녀를 두었다. 하지만 이천십일 년 신정화가 홍콩 법원에 노재헌의 외도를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고 이천십삼 년 이혼했다. 정치권과의 인연은 천구백구십일 년 박준규 당시 국회의장의 비서관으로 시작해 민주자유당 대구 동구을 지구당 위원장을 맡기도 했으나 천구백구십오 년 아버지의 비자금 사건으로 미국으로 건너가 법학 공부를 이어갔다. 최근에는 동아시아 문화센터 이사장으로 활동하며 이천이십이 년 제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국민통합위원회 정치분과위원을 역임했다.